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사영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인데 어, 이 토요일에 관련된 이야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제가 이제 그 영업을 하면서 영업뿐만 아니라 방송, 강의 뭐 여러 가지를 계속 종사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났고 또 그다 또 특히 자산가를 제가 정말 많이 만났어요. 의사도 그렇고 뭐 사업가, 어, 심지어 코스닥 기업을 네 개 갖고 있는 어떤 회장님, 뭐 사실 정말 다양한 사람, 뭐 정치인으로 따지면 사실 저는 어, 대통령도 만나봤고 그 다음에 또 국무총리 뭐 다 두루두루 만나봤거든요. 정치 쪽에도 또 아는 사람이 있어갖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 그 일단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은 주말을 다 놀아요. 그게 되게 쇼킹했습니다. 그냥 토요일을 무조건 놀아. 빨간 날은 무조건 놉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가만히 보면은 잘 사는 사람들, 특히 이 부자들은요, 주말에 다 노는 사람 거의 못 봤어요. 특히 제가 영업할 때 인상적이었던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의사가 주말에 진료해야 안 해요? 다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의사들은 거의 휴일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토요일도 당연히 진료하고 일요일은 학회나 이런 데 맨날 나가서 뭐 공부하고 뭐 해요. 진짜 저는 보면 의사처럼 저렇게 빡센 직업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의사 중에 주말에 노는 사람 못 봤어요, 저는요. 아주 큰 병원장 정도 되면 모를까, 무조건 어쨌든 개인 병원이든 뭐 종합병원의 닥터로 일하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돌아가면서 평일에 좀 쉬는 건 봤지만, 특히 개인 병원 하시는 원장님이 주말에 논다는 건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다 기본적으로 토요일은 다 진료하고 그 다음에 뭐 가끔 일요일날 쉬려고. 근데 일요일도 보면 항상 세미나 나가 계시더란 말이죠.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그 원장님들하고 이렇게 미팅 약속을 잡으려면은 주말도 없어, 항상 그랬어요. 그리고 뭐 사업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주말도 일하는 게 다반사죠. 그쵸? 직원들은 놀 수 있어도 대표회사는 절대 못 놉니다, 여러분들. 이 기-, 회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여러분 그 보험사 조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에프씨나 에프피는 토요일날 일요일 놀 수 있어도 조직장은 항상 토요일 날은 나옵니다. 심지어 일요일도 나오는 조직장 많습니다. 왜? 자기가 사무실 월세 부담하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 고정비용에 대한 걱정 때문에, 압박감 때문에. 그래서 재미있는 건 뭐냐면, 그래서 확실히 느끼는 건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은요 많이 놀아요. 예, 많이 놀고 어, 많이 쉽니다. 그리고 잘 사는 사람, 어, 음? 특히 영업도 마찬가지예요. 어, 주말도 반납하고 좀 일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어서 제가 항상 우리 영업하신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일단 영업 이 년에서 삼 년 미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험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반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터를 닦는데 보통 아주 짧게는 이 년, 최소 삼 년은 걸려요. 이, 삼 년은 해야지 바닥이 다져지고 고객 그 네트워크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거든요. 그때까지는 좀 가정이 아주 뭐, 어, 내가 애, 저기 뭐 애들 키운다든지 육아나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시간 내기 어렵지 않는 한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주말도 반납하고 일하라고 반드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자영업이, 우리가 자영업이잖아요. 아, 여러분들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몇천만 원 들어갖고 심지어 인력 들어갖고 커피숍을 차리고 카페를 차리고 편의점을 차렸다 칩시다. 어떻게 주말에 놀아요? 그쵸? 예, 주말에 다 놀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것도 개인 사업이고 자영업이기 때문에 내가 고정비용이 없는 만큼 일 열심히 하면 더 많이 번다는 뜻이거든. 왜? 고정비용이 있는 사람들은 그거를 내가 돈을 많이 벌어도 그걸 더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는 고정비용이 없는 만큼 그거에 대한 압박감이 없어서 주말에 놀 것이 아니라 고정비용이 없는 이러한 메리트를 살려서 일을 더 주말까지 하게 되면 더 많이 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한 이 년, 삼 년 넘어가신 분들 이런 같은 경우에는 전 얘기해요. 일요일 하루는 무조건 쉬어야 된다. 왜냐면은 이제 영업을 이제 기반을 잡았단 말이죠. 이제는 롱런 베이스로 가는 거야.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일요일 정도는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살았냐면은, 저에 대한 말씀드리냐면은, 저는 그 직장생활 그만두고, 근데 사실 저는 직장생활 할 때도 토요일 날까지 일했어요. 왜냐면 제가 직장생활 할 때만 해도 반공일, 왜냐면 이천사 년도까지가 그 토요일 날 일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직장생활 할 때도 항상 토요일 날 출근했었어요. 보통 집에 두 시, 세 시에 이렇게 퇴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고깃집하고 보호밖에 뛰어들었는데 당연히 토요일, 일요일 일했죠. 그런데 저도 이제 어느 나이가 들고 특히 결혼해서 애들 생기고 난 다음에는 지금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일요일은 제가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이니까 교회 갔다 오고 일요일은 아무것도 안 해요. 일요일만큼은 절대적으로 쉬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 일요일날 카톡도 보지 않습니다. 문자도 다 안 봐요. 그냥 아예 보지도 않아. 그러니까 전화기는 여러분들 저는 그냥 아예, 왜냐하면 전화기 자꾸 보고 있으면 제가 단톡 이 카카오톡이 엄청나게 많이 오거든요. 단톡방도 여러 군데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저는요, 이 일요일 날은 그냥 무조건 저, 전화기는 집어 던져요. 아예 보질 않아. 저걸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답변을 줘야 되고 또 문자야 뭐 이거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일요일만큼은 절대적인 휴식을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 있거나 잠자거나 아니면은 어, 잠자는 거, 잠자는 것도 잠이 안 온다. 운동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주제는 토요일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 일요일까지 이렇게 주 칠 일 일하면 몸이 못 견디니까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일요일만큼은 온전히 휴식을 취하시고 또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같이 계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요는 토요일인데, 저는 항상 제가 고-, 말씀드리기로는, 그다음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기로는 토요일 날, 어, 오전까지 또는 한 반나절 정도는 일하시는 게 되게 필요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토요일만이라도 일할 수 있다면은 토요일에 일 년에 몇 번 있습니까? 쉰한 번에서 쉰두 번 있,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토요일 날 매번 노는 사람 대비해서 두 달을 더 놀게 돼요. 아니, 두 달을 더 일하게 된단 말이죠. 두 달치 월급이 더 나온다는 뜻이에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어, 일, 이 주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일 년에 결국은 오십, 오십 일 넘게 더 일하는 것이죠. 이게 십 년 이상 쌓이면은 격차가 되게 벌어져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노는 사람하고 그걸 토요일이라도 그래도 뭔가 하는 사람하고 이게 십 년, 이십 년이 쌓이면은 아예 이게 너무 많이 벌어지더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 토요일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출근하시길 권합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출근하셔서 똑같이 출근하셔서 오전까지는 뭐 가망 고객 발굴도 하고 전화도 하고 밀렸던 일도 하고 뭐 설계 요원이 그때 하는 거란 말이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한 한두 시쯤에 퇴근하셔서 그, 그, 그 반나절 쉬어도 뭐 충분하잖아요. 오전 내내 늦잠 자고 하는 것보단. 그런데 여러분들 꼭 그 일뿐만 아니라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인생에서 항상 우리가 여러분 일단은 내가 하는 일 자체가 재미있어서 하는 경우가 제일 좋습니다. 그렇죠? 내가 하는 일이 재미있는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별로 안 쌓이니까 술, 담배나 이런 쾌락적인 행동을 덜 하게 돼 있어요. 중독적인 행동을 덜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일이라는 건 여러분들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순간이 항상 찾아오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필요한가 하면은 순수하게 재미를 목적으로, 그러니까 돈을 목적으로 하는 행위가 아니라 순수하게 재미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이왕이면 또 자기 개발에 도움되는, 다시 어떤 술 먹고 담배 피고 이렇게 막 하는 그렇게 쾌락을 목적으로 내 이 몸을 망치는 그런 게 아니라 자기 개발 and 그 다음에 어, 재미를 목적으로 and 그 다음에 관계 형성, 요 세 가지가 결합되어 있는 것을 어, 꼭 한번 제가 하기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뭐냐, 이게 취미 활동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 보세요. 그러니까 취미 활동도 여러분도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책 읽는 거 좋아하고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데 이건 별로 이렇게 좋은 취미는 아닌 것 같아요. 맨날 방구석에 처박혀 있으니까. 어, 가장 좋은 취미 활동은 뭐냐면 여러 명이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악기 같은 거 있죠. 뭐 기타 연주를 배운다든지 피아노 연주를 배운다든지, 연주라는 건 어쨌든 누군가한테 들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재미를 목적으로 하면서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특히 가장 좋은 취미 중에 하나 뭐냐면요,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진짜로 영어. 왜냐면 여러분들 해외 나가보세요. 영어만 잘해도 얼마나 이게 사람들한테 주목받고 편리합니까? 맞죠? 요즘에 여러분들 해외여행은 기본인 시대 아니, 아니겠습니까? 특히 우리 보험 회사에 있으면은 내가 영업 좀 자-, 잘하면은 시책이나 뭐다 다 해, 여행으로 들어오면은 일 년에 두 번, 세 번은 가는데 영어 하나도 모르면 꿀먹은 벙어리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진짜 보면은 영어가 괜찮은 게, 이게 나이 들면요, 여러분들 어디 가서 관광 가이드 이런 거 하면서도 남을 도울, 수, 도울 수도 있고, 그렇죠? 외국인들을 그 한국에 얼마나 많이 찾아옵니까? 그렇게 무료 자원봉사하면 어디든지 환영받으니까. 그러니까 외국어 능통하면요, 자원봉사할 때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 이 그다음 본인 자기 개발도 얼마나 좋아. 또 알아. 그게 또 제이의 직업, 제삼의 직업이 될지. 심지어 여러분들 영어 잘하는 어떤 설계사 있었는데 외국인들 있죠. 장기 거주하는 외국인들. 그 사람 만나서 계약들 많이 하더란 말이죠. 서래마을 이런 데 가서 그런 잘 사는 외국인들 만나가지고 그런 사람들 한국에 계속 생활 오래 하니까 그 거주, 거주민 거기 등록증이 있으니까 보험가입이 되거든요.
이 왼쪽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을 찾아가서 보험 계약을 하더라는 것이에요. 영어 소통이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어를 취미, 외국어를 취미 활동을 하는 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좋은 것 같아요. 자기 개발도 되죠. 그 다음에 거기도 재미 들려서 처음에는 좀 어렵고 힘들겠지만 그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잘하게 되면 재미가 생기니까. 그러면은 영화를 보든 뉴스를 보든 외국 영화 이런 거 자막 없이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세 가지 목적, 토요일 날 일하시는 것도 좋지만 토요일 날 뭔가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여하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취미를 개발할 때 세 가지 가장 좋은 요소 말씀, 말씀드렸죠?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일 번 뭐라고요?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재미를 목적으로 할 것. 그러니까 뭔가 재미있는 거, 뭐 그림을 그리든 뭐라든 자기가 재미있어 할 요소를 찾아내시는 거예요. 그 다음 이 번 뭐라고요? 자기 개발에 도움될 것. 삼 번 뭐라고요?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때. 이 세 가지가 돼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중독적인 거는 여러분 취미 활동을 하시면 마이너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게임 중독, 게임에 빠진다든지 뭐, 어, 무슨 뭐 쾌락적인 거, 유흥적인 거 이런 것들은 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뭐 주말에 무슨 뭐 운동 모임에 해갖고 뭐 테니스를 배운다든지 배드민턴을 배운다든지, 그러니까 운동 같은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러 명이 할 수 있는 스포츠 같은 거, 야구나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주일에 하루만큼은 그러한 자기개발, 일을 하셔도 좋겠지만 그런 자기개발 목적으로 한 취미 활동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되게 좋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요, 취미 활동이라는 건 부담이 없지 않습니까? 십 년, 이십 년 하다 보면 그거 자체가 여러분들의 큰 제이의 어떤 인생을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는 걸 내가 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 끊임없이 수영도 작년에 열심히 해서 수영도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올해 제가 배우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기타거든요.
육 킬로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옛날부터 저는 그냥 기타 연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원래는 제가 원래 드레, 드럼을 배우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드럼을 잘하는 사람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드럼은 배우지 말라고. 왜요? 그러니까 드럼은 독주가 안 된대. 이거는 왜냐면 타악기니까 리듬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독주가 안 된다는 거야. 그 누구와 같이 합주를 해야지만 이게 되는 거지. 그 다음 드럼은 생각해보니까 집에서 연주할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맨날 그 아파트에서는 뭐 드럼을 치면은 그거 위아래에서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추천해 준 게 나한테 기타를 배우라고 그러더라고. 기타. 아, 근데 여러분들 보면 기타 멋있지 않아요?
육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교회에서 보면 기타 치는 분들 되게 부럽더란 말이죠. 그래서 올해 제가 배, 배우고 싶은 취미 중에 하나가 소, 소질. 재작년에 제가 마술을 배워서 마스터했고, 작년에 수영이었습니다. 올해는 제가 이제 기타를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아마 기타 학원을 등록하든지 기타를 뭐 하나 어쿠스틱 기타를 사든지 해갖고 이제 시작을 할 건데, 하여튼 제 계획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어, 토요일 날 일요일 내려놓는 것은 비추이고, 토요일 날 반나절정만이라도 어, 일하셔도 괜찮겠지만 자기의 어떠한 그 취미를 한번 평생 한번 내가 가지고 갈 취미 한번 만들어 보신 게 어떻겠느냐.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악기를 배워도 운동을 배워도 정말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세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일 번 재미를 목적으로 할 것, 이 번 자기 개발에 도움이 될 것, 삼 번 인간관계, 풍부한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 요 세 가지가 되는 것을 한번 찾아보시고 시작해 보신 이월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